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1월 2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수련회에 잠깐 나와 있어서 영상이 조금 평소하고 다르게 올라갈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오늘도 함께 여러분들 각자 있는 자리에서 말씀 읽고 묵상하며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본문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계속되는 유대인 지도자들 사이에 이런 논쟁이 있는 장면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장막절에 대한 배경을 하나 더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장막절 하면은 우리는 이제 텐트에서 쉰 그 기간을 보내면서 이 세레머니 하는 걸 생각할 텐데, 장막절 가운데 특징 하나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물의 절기라고요. 물을 붓고 실로암 못에서 물을 떠서 성전에서 그 성전 그 제단 앞에서 물을 붓는 의식을 하죠. 근데 또 하나의 의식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 16개의 등을 켜서 그 등으로 환하게 밤을 비추는 거예요. 이게 뭘 상징하냐면 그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셨던 것을 상징하거든요. 그들의 생명의 보존이 하나님의 손에 있었죠. 맞아요. 그래서 그 빛을 기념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장막절에 불을 켜놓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오늘 본문이 헌금함이 있는 곳에서 이뤄진 대화예요. 헌금함이 있었던 곳은 여러분 그 두렙돈 사건 아시죠? 과부가 헌금을 드리죠. 그러니까 여인의 뜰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불빛이 가장 잘 비춰 보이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스스로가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저는 이 장면이 막 상상만 해도 전율이 오를 것 같아요. 예수님이 어둠을 비추는 빛으로 실제로 이 땅에 오셨죠. 요한복음 1장 말씀 다시 묵상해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쵸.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 가운데 비치되 문제는 뭐예요? 어둠이 알지 못하더니, 깨닫지 못하더니예요. 오늘 예수님이 스스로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사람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이 빛이심을 스스로 증언함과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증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보내신 빛, 하나님이 보내신 생명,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거죠. 문제는 오늘 본문에서처럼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선 우리들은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빛 안에 거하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우리의 구원의 은혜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빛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 얼마나 우리가 그 죄악된 세상 가운데 있다가 빛을 만나게 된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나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 그 주님을 높이며 우리가 영광 돌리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의 삶을 하루하루 매 시간 순간순간 채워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